엠즈 같은 거 골라주면 좋거든요. 설마 일 렙 스파이크로 게임하진 않을 거야가 아니고 뭐야 이 새끼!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딩딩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저녁 열 시경에 브롤스타즈 긴급 패치가 됐습니다. 어떤 패치가 진행됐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파워리그에 관련된 패치입니다. 기존에는 파워리그를 플레이하다가 중간에 닷지라고 해서 나가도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았거든요. 이번 패치로 인해서 드디어 제재를 받도록 변경이 됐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변경됐는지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파워리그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기존처럼 홈키를 눌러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게임에 접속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닷지를 했습니다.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느낌표가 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기존과 같이 경고 메시지가 나와 있습니다. 한 번 닷지에는 페널티가 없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닷지를 했는데요. 지금 눌렀더니 매치를 시작할 수 없습니다. 사 분 사십구 초 동안 파워리그에 참여를 할 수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뜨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밑에 보시면 경고 마크와 함께 오 분 동안 참여를 할 수 없다고 나와요.
너무 많은 매치 도중 이탈하여 파워리그의 참가가 일시적으로 정지되었습니다. 매치 도중 이탈 행위를 반복할 경우 정지 기간이 길어지고 랭크 점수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라고 기존과는 다른 메시지가 적혀 있습니다.
랭크 점수는 솔로 기준으로 칠천 점 여기에 딱 맞게 돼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세 번째 닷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닷지를 했을 경우에는 십사 분 오십 초. 처음에는 없었고 두 번째는 오 분이었는데 세 번째는 무려 그 세 배인 십오 분 동안 차단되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점수창에 들어가서 보니까 아직까지는 점수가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닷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에 들어왔는데 삼십 분이나 차단된다고 떠 있네요. 네 번까지도 점수는 줄어들지 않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삼십 분 동안 차단돼 있으니까 본계정으로 사람들이 잘 탈출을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게임을 하면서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 P를 골라줘야 되는데, 아, 제시를 고르네? 야, 여기에서 제시 고르면 솔직히 이거 다이아 한 이 이상부터는 트롤픽이라서 이거 같은 편 다 나가거든요? 어, 근데 지금 첫 번째 픽인 콜레트도 안 나가네. 그리고 이제 저도 나갈 수가 없어요. 다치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어, 예전이었으면 이 하이스트에서 제시 고르면은 트롤 픽이기 때문에 특히 이 우당탕 협곡은 원거리 맵이라서, 야, 상대는 픽 다 정상이야. 원래 여기에서 이제 나가야 되는데 어, 나는 안 나갈 거야. 근데 일 번도 안 나가네. 제시 보고도. 아, 어쩔 수 없네. 자, 그냥 게임 가겠습니다. 뭐 제시가 잘할 수도 있으니까. 자, 게임 가볼게요. 자, 지금 제가 네 번까지 테스트를 했는데 페널티 점수 떨어지는 건 없었고 오 분, 십오 분, 삼십 분 요렇게.
어, 대기 시간이 늘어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게임 가자. 그래도 우리가 미스터피 가져왔으니까 내가 여기서 잘하면 돼. 자, 미스터피 궁극 나오면 이제 상대 에모 쓰면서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자자자자. 어, 콜렛, 콜트 잡았고요. 자, 올라가자. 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고. 자, 궁극 나왔어. 이제 궁극 나왔으니까 이제 적들 때려주고. 오, 제시 잘하고 있어. 의외로. 오, 제시 의외로 잘하고 있네. 야, 이게 원래 제시가 트롤 픽이긴 하는데 제시가 나쁜 거는 아니거든요. 제시는 좋은데 제시를 좋아하는 유저들 중에 트롤이 많은 거일 뿐이거든. 야, 근데 이 제시는 좀 하네. 확실히 이거 패치되고 난 다음에 dodge도 많이 줄어들었고, dodge를 하면 페널티가 있으니까. 그리고 어, 실력들도 좀 많이 좋아진 사람들을 만나는 것 같아요. 제가 몇 판 테스트 삼아 해봤는데 어, 괜찮은 친구들 만나네. 좋았어. 콜트 잡았고. 자, 팔 비트 이리와. 형이 깡통 만들어줄게. 야, 그리고 방화범. 너 방화범 자꾸 불 좀 지르지 마라. 얼마 전에도 선박이 한 삼십 척이 불탔던데 내가 뉴스에서 봤거든. 그거 다 엠버가 불 지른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제시 상당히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이대로면은 우리가 이길 수 있겠어. 자, 게임 갑시다. 콜트 잡았고, 이게 미스터피가 사정거리가 길어가지고 되게 좋아요. 자, 그리고 콜트가 궁극 쓰면은 또 되게 좋고. 자, 요러면은 이제 우리가 깔끔하게 이 대 영 승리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한 두 게임 정도 해가지고 삼십 분 그 매칭 금지 시간 끝난 것 같거든요. 자, 다섯 번 다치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엠버까지 잡아주고. 자자, 그만 버텨라 얘들아. 아, 근데 애들 포기 안 하고 진짜 열심히 하네. 확실히 예전보다 많이 잘해졌다 애들이. 자, 여기 궁극 설치하고. 콜트야. 어, 오, 야, 콜트도 잘해. 야, 실버 불렛으로 벽 뚫어갖고 날 때리네. 야, 이거 설마 지진 않겠지? 자, 막아주기만 하면 돼. 막아, 막아, 막아. 자, 막아, 막아, 막아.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자, 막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얘들 잘한다. 어, 전부 다 다이아 이 이상이었구나. 어쩐지 좀 잘하더라. 자, 그럼 부계정 다섯 번째 다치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삼십 분 차단 금지였어요. 네 번째 때와 똑같이 삼십 분 차단이 됐고요. 그러면은 이제 점수가 혹시 떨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오, 진짜로 점수가 떨어졌네. 자, 다섯 번 다치 때부터는 삼십 분 차단과 함께 점수 하락이 시작됩니다. 칠천 점 옆에 솔로 랭크 점수가 있었는데, 야, 이거 다찌 하면은 페널티가 상당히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러면은 다찌 한 네 번 정도 하면은 일 랭크씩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제 또 삼십 분 차단 됐으니까 제가 일반 게임 본계정으로 또 하면서 좀 기다리도록 할게요.
자, 매칭 잡혔고요. 밴 픽 보고서 미스터피 고르는 거 보니까 우리 편이 좀 할 줄 아는 것 같고.
You what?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야, 우리 편 스파이크 왜 일 레벨이야? 야, 너 진짜 일 렙 스파이크는 선 넘는 거 아니냐? 너 지금 나 겁주는 거지? 너 설마 일 렙 스파이크로 게임하려는 거 아니지? 야, 이제 다찌하면 페널티 생겨가지고 다찌도 못해. 다찌하면 큰일 난단 말이야. 자, 스파이크가 이제 상대 비비 보고서 엠즈 같은 거 골라주면 좋거든요. 설마 일 렙 스파이크로 게임하진 않을 거야가 아니고 뭐야 이 새끼! 야, 진짜 일 렙 스파이크는 이건 선 넘는 거지? 야, 제발 일 픽아 니가. 아, 나 지금 다찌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일 픽이 스파이크 보고 다찌를 했어. 내가 이미 다찌를 한두 번 정도 해갖고 여기에서 이제 다찌하면은 너무 중복이 되거든. 와, 진짜 이거 다찌 시스템은 부활해야 돼. 야, 일 렙 스파이크는 진짜 선 시게 넘은 거지. 야, 저거는 진짜 욕박아도 무죄야, 무죄. 자, 바운티 대우나 걸렸습니다. 자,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스로워의 일 탱커가 이제 좀 대세거든요. 뭐야, 오래팬이. 뭐야! 아니야, 최고 선픽인데 뭐야 이거! 야, 칠 렙 칼을 고르는 게 어딨어 여기에서! 야, 틱도 있고 미스터 피도 있는데 왜 그 두 개를 버리고 칠 렙 칼을 고르냐고! 와, 이거 졌다. 이거 못 이겨 이거. 그리고 내가 분명히 잘못 본 게 아니면은 쟤 아까 오래 팬이었어. 야, 망했다. 아니야, 다찌 시스템은 부활해야 돼. 이거 진짜 죽어도 못 이긴다고. 야, 우리 편 제발. 야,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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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유유야, 제발 부탁한다. 야, 다찌 좀 부탁한다. 야, 제발. 야, 이거 우리 절대 못 이겨. 이거 조합이 이길 수가 없는 조합이야. 제발. 내가 다찌한다. 내가 다찌. 자, 내가 다찌했다.
망했네요.
아, 뭐야 이거. 게임 잡혔어? 아, 망했다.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봐봐, 내가 진다 그랬잖아. 시작하자마자 칼이 다섯 번 꼬라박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이겨. 아, 이 대 영으로 그냥 떡실신 당했네. 칼 너 진짜 길 가다 똥 밟아갖고 미끄러져서 코나 깨져라 이 상놈의 새끼야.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섯 번 다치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다섯 번 다치했을 땐 삼십 분의 점수 하락이었거든요. 여기서 다치하게 되면은 몇 분에다가 또 점수가 얼만큼 하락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다시 다치했고요.
삼십 분이었는데 한 시간까지 파워리그가 차단이 되네요. 그러면은 점수는 또 하락이 얼마나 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야 이거 점수도 지금 뭐 거의 랭크 하락 직전까지 떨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오늘 제가 파워리그 페널티 생긴 걸 알려드렸는데요. 대충 좀 정리해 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페널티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오 분 동안 참여금지, 세 번째는 십오 분 동안 참여금지, 네 번째는 삼십 분 동안 참여금지, 다섯 번째는 삼십 분 동안 참여금지에 점수 하락이 되고요. 여섯 번째는 육십 분 동안 참여금지에 점수 하락이 됩니다. 이 점수 하락 같은 경우에는 네 번을 다찌를 하면 거의 한 일 랭크 정도 떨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되는 거고요.
이제 앞으로 다찌하지 마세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